안녕하십니까. 마운트존 두목입니다. 어, 제가 <clears throat> 이 간달프 세트라고 간편하게 달인이 될 수 있는 프리한 세트로 해서 세트들을 만들고 있는데, 이번에는 다른 게 아니라 어, 초경 톱날이에요. 뭐 팁쏘 초경 톱날 같은 경우는 뭐 아시겠지만 보통 우리가 이렇게 날이 있으면 요, 어, 원판이 있으면 여기에 날을 하나씩 다 붙인 겁니다. 상당히 강력하죠. 그리고, 어, 제품 품질이 상당히 좋아야 되겠죠. 어, 강력한 톱날이고, 지금 여기 구성되어 있는 건 다 우진, 에, 국산 톱날입니다. 국산 톱날이고 그만큼 우수하고, 어, 안정적인 작업을 할 수 있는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원형 톱날 같은 경우 제가, 어, 그 이거를 갖다가 하게 된 계기가, 어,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인치별로, 어, 이게 구분이 됩니다. 같은 뭐 만약에 십 인치라도 육십 날이냐 팔십 날이냐 백 날이냐 백이십 날이냐에 따라서 구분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각 날수마다, 아, 또 이제 두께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뭐 어떤 거는 이 점 사 티인데 어떤 건 삼 점 영 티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작업 특성에 맞게끔 작업 특성에 맞는 제품들을 갖다가 아, 따로 이렇게 구분을 해주고 있습니다. 인치수에 따라서도 같은 인치수라도 이렇게 구분이 될 수 있다. 그래서 보면은 <clears throat> 같은 인치수, 그러니까 보통 십 인치 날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어, 그 작업만 계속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정형화되어 있는 작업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그런데 십 인치 날을 뭐 따로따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아예 십 인치 날 중에서도, 아니, 십 인치 날 중에서도 뭐 몇 날이냐, 육십 날이냐, 팔십 날이냐, 백 날이냐, 백이십 날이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같은 인치수에서 날수에 따라서 전부 다 세트로 묶어봤어요. 이거를 하나의 세트로, 그러니까 구매하시기 편리하시겠죠. 한 번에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뭐 나머지 개별적으로 어차피 소모품이기 때문에 쓰신 다음에 개별적으로 따로 또 구매가 가능해요. 구매도 가능할 뿐더러, 근데 이제 처음 구매를 하실 땐 이렇게 세트로 해서 아예 한 번에 하시는 게 편리하지 않을까 싶어서 세트 구성을 해서 한번 에, 만들어 봤고요. 제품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다, 다 국산입니다. 전부 다, 다 국산. 어, 전부 다 국산 제품이고, 어, 우진날입니다. 이거는 우진 정품이고요. 어, 그래서, 어, 안심하고, 어, 믿을 수 있는, 어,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품을 한번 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십사 인치 오 종으로 돼 있죠. 자, 십사 인치 목공날이란 말이에요. 목공날이면, 어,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음, 십사 인치 오 종으로 구성을 했는데 날이 이렇게 사십 날서부터 육십 날, 팔십 날, 백 날, 백이십 날. 어, 물론 두께는 다 똑같습니다. 내경도 그렇고 요렇게 구분되어 있는 걸 갖다 하나로 묶어버린 거예요. 하나의 세트로. 그러니까, 어, 상당히 구매하실 때 편리하게끔. 왜냐하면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 보면은 뭐 십사 인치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백 날은 봤는데 사십 날이 안 보인다 라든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그냥 하나의 세트로 구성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니까 뭐 물론 이제 이게 필요가 없이 뭐하러 이렇게 했냐, 하나하나 개별로 구매해서 쓰면 되는, 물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개별로 따로 구매하셔서 쓰시면 돼요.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하나의 인치수를 하는데, 어, 뭐 이제 아예 세트로 날수에 따라서, 어, 구비를 하고 싶다 이랬을 때는 아예 편리하게 그 인치수에서 만약에 목공용이든 알루미늄용, 뭐 판넬용이든 아크릴용이든 제가 다 싹 구분을 해서 모아놔서 개별로 세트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인치수 안에 들어있는 모든 생산되는 날수는 다 포함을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뭐 복잡하진 않은데 이것도 뭐 대부분, 어, 대부분 전부 다, 다 국내에서 생산되는 제품인데 전부 다, 다 포스코 철강을 가공해서 뭐 여러 차례 압연 작업을 해야 더 단단해지겠죠. 그렇게 해서 내구성이 뛰어난 제품을 만드는데, 이제 팁 같은 경우, 어, 칼날이죠. 톱날, 톱날 같은 것도 이렇게 전부 다 우수한 제조사의 것을 갖다가 은으로, 은을 용접재로 해서 전부 다 하나하나 다 붙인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완벽하게, 예, 내구성이 우수하고 절삭력이 좋고, 그러니까 제품의 결과물이 일정해야 되겠죠. 제일 중요한 건. 그죠? 그러니까 일정한 결과물, 일정한 결과물을 약속한다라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예측 가능한, 아, 결과물이 나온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시면 상당히 좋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일제도 있고 뭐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국내에서 제가 보기에는, 어, 우진 톱날이 제일 낫지 않나 이렇게 보고요. 뭐 해외 수입 뭐 다른 거 일제 같은 거에 뭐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절삭력이라든가 내구성이라든가. 그러니까 한번 써 보시면 상당히 만족하실 것 같아서 제가 구성을 한번 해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이제 목공용이든 아니면 뭐 이제 에, 알루미늄용이든 금속 따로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목공, 어, 다 따로 있고, 목공, 알루미늄 뭐 이렇게, 에, 금속용 이렇게 구분이 돼 있는데, 이 이외에 무슨 뭐 아, 아크릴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왜 없냐 그러는데, 아크릴은 그냥 인치수 하나만 나옵니다. 어, 만약에 아크릴이 뭐 만약에 칠 인치, 십 인치가 나오면 그거 한 가지, 날수도 한 가지로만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따로 세트로 구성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건 주로 이제 가장 많이 쓰시는 게 목공, 알루미늄, 뭐 금속 요 종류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날수에 의해서 구분이 되는 것들만 그 인치수에 묶어서 하나로 전부 다, 다 세트를 만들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제품은 전부 다, 다, 어, 정식 제품이죠, 당연히. 그렇게 하고, 어, 주문하시게 되면은 오후 한 세 시까지 주문하시게 되면 다 당일 출발을 기본으로 하고요. 그 이후 제품은 다음날 출발해서 또 그 다음날 받아보실 수 있다. 그러니까 보통 하루나 이틀이면 다 받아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 제품은 그만큼, 어, 신뢰성이 있고 믿을 만한 제품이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제품이 중국산이나 뭐 이런 거하고는 비교를 못 하겠죠. 단가도 훨씬 비싸고 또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에, 제품은, 어, 그 정도의 값어치를 한다. 싸고 좋은 건 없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정품을, 어, 제대로 된 제품을 이렇게 저희가 세트로 구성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저희가, 어, 보내드리면서, 어, 때때로 또 저희가 또 상황이 되면 서비스 물품도 많이 넣어드리고 하니까 믿고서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